자, 이제 오늘은 유월 삼십일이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는 어, 이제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내일부터는 칠월 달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주도 섹터에 대해서 일단 알고 가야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일단 우리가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이제 살펴보려고 해요. 음, 뭐냐면 페라이트랑 폐배터리입니다. 음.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부터 뭐 많이 얘기를 했는데, 어, 이제 본격적으로 하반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음, 우리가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음, 어, 일단 기본 개념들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다 얘기를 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어떤 걸 보면 되냐면 채널에 들어가신 다음에 쭉 내려보면, 음, 여기 있습니다. 자, 페라이트는 어, 자, 중국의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재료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필수로 꼭 보고 오셔야 됩니다. 지금 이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으로 인해서 지금 페라이트가 급부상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섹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뭐 예전에 제가 이때 얘기를 많이 정리해서 잘 해놨습니다. 어, 요거를 꼭 보고 오시고, 그리고, 어, 다른 것들 보면, 어, 뭐 그 당시에 이제 삼화전자 한 달 전이죠. 어, 상신전자, 세토피아, 뭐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어, 다 얘기해 놨습니다. 어, 그리고 요 아이알에이도, 어, 관련이 조금 있죠. 어, 그래서 일단 요 영상을 꼭 보고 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이제 최근에는 제가 이제, 음, 폐배터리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음, 우리의 엄청난 먹거리가 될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음. 영상들 상당히 많이 올려두었습니다. 어, 다 요약해서 다 올려뒀고, 그리고, 어, 여기를 보시면, 어, 여기도 지금 폐배터리 쪽 많이 올려놨어요. 어, 네이버 프리미엄에서 요 가오리 검색하면 됩니다. 어, 저희 메인 영상이 있죠. 어. 일단은 우리가 하려면 이런 폐배터리 관련주, 뭐 관련주, 뭐, 뭐 관련 주식만 안다고 해서 뭐 되는 거 아니죠. 어, 일단 기본적인 건 이해를 해야 되니까 여기 영상들, 여기 폐배터리랑, 어, 여기 페라이트 이 영상을 꼭 보고 오셔야 됩니다. 어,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래도 내용을 좀 이해를 하고 있어야, 어, 우리가 이런 관련주들을 뽑았을 때, 어, 조금 더 이해가 빠르고, 이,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왼쪽은 폐배터리 관련주고 오른쪽은 페라이트 관련주입니다. 어, 자, 여기 보면 관련주 일, 관련주 일, 어, 이렇게 써져 있죠. 자, 이거 말고도 더 많습니다. 음. 그러면 중요한 건 우리가 이 종목들, 이렇게 많은 종목들 중에서 어, 어떤 걸 살 거냐 이거죠. 자, 예를 들면 페라이트, 음, 아이고 똑같은 거네요. 음. 자, 예를 들어 이 폐배터리 관련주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대장격 애들은 뺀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엘지 엔솔이나 뭐 삼성 에스디아이나 뭐 에코프로, 씨엔지나 에코프로 그룹주들, 어, 요런 것들은 다 빼놓은 거고요. 어, 이, 이, 요런 대장 애들은 어, 하나의 그냥 어, 인덱스로 해서 살펴만 보면 되는 거고, 어, 우리가 매매는 이런 종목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 페라이트 관련주를 주를 보면 지-, 어, 이 페라이트의 대장은 삼화전자, 아, 삼화전기, 삼화전자, 그리고 상신전자, 그리고 뭐 씨큐브, 그리고 유니온 머티리얼, 뭐 요런 친구들을 뽑을 수 있습니다. 어. 그냥 이것만 딱 검, 그 관심 종목에 써놓고, 어, 거래량 누가 더 많이 나오는지, 어, 누가 상승, 상승률이 더 큰지 보면 됩니다. 어, 이건 예전에 다 관련주들은 제가 영상으로 올려놨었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폐배터리 관련주, 페라이트 관련주, 이 중에서 우리가 뭘 사야 하느냐. 음. 예를 들면, 자, 폐배터리 관련주 중에 성일하이텍, 이 성일하이텍이 그러면 어떤 부분을 맡고 있는지, 음. 이 폐배터리와 관련된 사업 또는 공정, 그런 것들 중에서 어디 파트를 맡고 있는지 알아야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순서가 예를 들어 이렇게 주-, 여기 있는 종목들을 쭉 보니, 어, 어, 성일하이텍이 괜찮아 보이네. 어, 얘 뭐하는 애야? 어, 폐배터리 관련주네. 얘 사자. 이런 것보다는 어, 폐배터리 관련주라는, 어, 폐배터리라는 산업이, 아, 이런 산업이구나. 그러면 그 중에서 뭐 어떤 뭐 공정이나 이런 게 있겠죠. 음, 그 중에 아, 이게 필수겠구나. 어, 예를 들어, 어, 다 쓴 폐배터리를 가지고 이거를 다시 재사용하거나 재활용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진행되는 게 검사겠죠. 음, 그럼 아, 검사 장비나 검사하는 업체는, 어, 거의 독점적인 수혜를 바-, 얻을 수도 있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러면 검사 관련 장, 어, 검사 관련 관련주는 뭐가 있지? 이렇게 해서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물론 단타를 칠 때는, 어, 거래량 나오고 인기 많은 종목들, 상승 잘하는 종목들 올라타면 되겠죠. 어. 하지만 투자를 계속 그렇게 할 수는 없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영상들을 좀 보고, 그리고, 어, 여기 프리미엄 쪽에다가도 계속 글 올려드릴 테니까 요거를 좀 읽고, 어, 그 다음에 좀 참여를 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좀 결론을 좀 지어보자면, 어, 제가 그동안 폐배터리와 페라이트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어, 좀 최신화해서 리뉴얼한 컨텐츠들을 좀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일단 좀 두 가지예요. 어, 여기 일단 먼저 폐배터리 쪽, 여기 빼놨지만 엘지 엔솔하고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온이죠. 어, 그리고 에코프로, 씨엔지가 있는 에코프로 그룹, 어, 요 네 종목을 기준으로 해서 얘네를 대장으로 보고 우리가 여기서 잡아 나갈 겁니다. 음. 그럼 어떤 걸 잡을 거냐? 어, 다들 괜찮습니다. 다 괜찮은데 저는 지금 성일하이텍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음. 왜 그런지 앞으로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음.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종목들을 안 볼 건 아닙니다. 음. 왜냐면 최근에도 이거 현대글로비스도 수익 청산했고, 또 뭐 있죠? 뭐 코스모화학, 어, 영풍제지, 어, 하나기술, 어, 하이드로리튬, 웰크론한텍, 이런 것들 다 매매해서 수익도 보고 나옵니다. 어. 하지만, 어, 단타보다 단타도 가능하면서 좀 스윙 중장기 우리가 좀 크게 그리면서 큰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회사가 뭘까? 정말 제대로 된 회사가 뭘까? 어, 일단 저는 일 번 성일하이텍으로 봅니다. 폐배터리 쪽은. 그래서 맨 위에 올려뒀어요. 음. 자, 그렇다면 이런 관점처럼 페라이트에서는 어떻게 볼 거냐면, 일단 대장은 요 아까 얘기했죠, 삼화 친구들, 일단 얘네가 대장이고, 상신, 씨큐브 얘네들도 잘 갔던 친구들입니다. 유니온 머티리얼도 그렇고. 그러면 우리가 이거 다 매매했던 종목들이에요. 그럼 이 종목들을 관심을 두고 먼저 대장주부터 치고 가는 거, 그럼 대장도, 대장주에 대한 단타도 치고 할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이 폐배터리도 그렇고 페라이트도 그렇고 이게 무슨 일주일짜리 테마도 아니고 이거는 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테마란 말이에요. 어. 그럼 우리가 단타는 단타인 거고, 좀 이 기업에 대한 투자를 할 만한 회사가 뭐가 있을까? 어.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고 있는 건 디에이테크놀로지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 자, 기존에 뭐 삼화전기, 삼화전자 이 친구들이 대장으로 치고 갔단 말이에요. 음. 자, 그런데 디에이테크놀로지 같은 새롭게 편입되는 조-, 편입이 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음. 최근에 지금 디에이테크놀로지가 뉴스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거의 뭐 어느 정도냐면 그냥 네이버에 어, 그냥 페라이트만 쳐도 어, 그냥 뭐 나올 정도니까. 음? 이거 봐봐요. 이거 지금 방금 페라이트 검색하자마자 나오는 게 디에이테크놀로지. 이거 지금 뉴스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자, 지금 제 관심 종목에서도 디에이테크놀로지 없었습니다. 하지만 추가시켰습니다. 음, 왜? 새롭게 편입이 되면 어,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커지니까. 어, 자, 지금까지 예를 들면 요런 거예요. 음, 자, 삼화전자 주가가 어? 자, 이때 이때 먹고 나왔잖아요. 어. 근데 우리는 먹고 나왔지만 누군가는 꼭대기에서 물려있을 거란 말이에요. 만 삼천팔백오십을 찍고 주가가 그냥 죽었으니까. 근데 지금 이 친구들도 이 삼화전자 대장이잖아요. 어, 이렇게 보자. 어. 지금 여기서 흘러내리는 이게 지금 거래도 없고요. 어. 이거는 오히려 안 좋게 보이진 않습니다. 어. 물론 꼭대기에서 물린 사람들은 마음이 아프겠지만 신규 투자자 입장에서는 페라이트의 대장인 삼화전자, 삼화전기 이 친구들 어, 지금도 괜찮아 보입니다. 어. 자, 그런데 어, 요즘 계속 단타 치고 먹고 나오고 있고 일부 계속 남겨두고 있는데 이 디에이테크놀로지 차트를 볼게요. 음. 자, 예전에 만원 찍고 그 줄줄 흘러내립니다. 그리고 만원에서 삼천 원까지 내려갔는데 여기서부터 다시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round figure를 오천 원으로 보는데 오천 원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돌파 시도를 하는 이런 모습들. 그러면서 최근에 삼, 자 보세요. 삼천 원 이후에 round figure 오천 원 부근을 돌파 시도를 계속 하죠. 이 상황에서 거래량이 상당히 크게 늘어나고 있다. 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바닥에서부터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기존에 얘네가 엘지 엔솔 일 차 벤더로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안정적인 매출처가 일단 확보가 돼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 대한 거 플러스 페라이트 진출에 대한 기대감까지 있다라고 하면 현재 주가는 현저히 저렴하다. 어. 어, round figure 오천 원을 기준으로 해서 그냥 이 밑에는 그냥 싸다. 어. 그러니까 오천 원에 사도 손해볼 건 없을 것 같다. 어, 조심스럽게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얘기를 좀 많이 해드리려고 해요. 음. 폐배터리 관련주들 어, 전체적으로 다 다룰 겁니다. 어, 근데 그 중에서 미리 얘기하자면 성일하이텍을 조금 더 집중하고 있다. 그리고 페라이트 쪽에서는 디에이테크놀로지 어, 조금 더 관심을 좀 두고 있다. 어, 앞으로 어떤 인기를 끌 수 있을지. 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되는 건 폐배터리와 페라이트다. 그러면 두 섹터, 두 산업에 대한 관련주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관심주를 알고 있어야 할지 계속해서 리뉴얼하면서 어, 다음 주부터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